뭐 스타만 만들어? <laughs>
아싸.
날씨가 너무 더워졌죠? 그래서 하루맘이 아주 썰렁한 아이스크림 그림 퀴즈 문제를 내요. 그래서 완전 썰렁해요.
그러네요.
<laughs> 그러면은 진 사람이 아이스크림 사옵니다. 그래서 그걸로 아이스크림 슬라임을 만들어 볼게요. 떨리는데? <laughs> 백종원 아저씨 아니고요.
사람인데?
그쵸. 사람이죠. 아, 이거 넌센스예요. 넌센스.
회오리.
땡! <laughs> 땡땡땡땡!
하루 콜레바.
파피코.
아니에요. 눈이 어떻게 돌아요, 지금. 눈이.
삐삐코였네. 파피코.
<laughs> 빙글빙글? 비슷해!
뱅뱅.
뱅뱅! 뱅뱅! 봉봉. <laughs> 세 글자 아이스크림이에요.
띠용.
<laughs> 띠용바? 띠용바 괜찮다. 이 사람이 이렇게 있어요. 어떻게 돌아?
빙글빙글.
빙!
빙.
빙!
빙수.
빙!
팥빙수.
아,
빙수야.
노래 이름.
빙! 빙! <laughs> 맞았어!
빙빙바. 맞았어?
빙빙바.
처음 들어보는.
그래요? 그러면 하파 1점. 동그라미가 있고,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옥수수.
오.
지구. 지옥.
지옥 아이스크림 하고, 영어로 생각해보세요. 둘 다 영어입니다.
얼스콘.
아, 이게 얼쓰긴 하지만, 파파, 뭐?
파파. 월드콘.
맞았어! <laughs> 파파가 웬일이야? 처음으로 하루를 2대0으로 지금 이기고 있어. 와.
병.
아우, 병 아니에요. 사람인데, 야,
사람이었어, 이게? 목이 없어? 목 다 딴 거야?
이게, 아.
목다.
어머, 몽따다, 이거 몽따야? <laughs> 옷 이름이에요? 옷 이름이에요.
아, 하루.
뭐?
콜라바.
폴라 파? 몇 개예요?
포폴라.
파파.
폴라 파! 파파!
폴라포.
맞았어! <laughs> 폴라 포! 폴라가 4개예요. 아, 자, 하파가 3대 0입니다. 우와! 자, 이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집중을 해주세요. 이게 사람이 있는데, 아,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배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왔네요.
하파.
<laughs> 아, 그래갖고 배를 이렇게 만지고 있어요. 그리고 꺽 하고 있네요. 소화가 안 되나 봐요. 이 사람이 뭐를 똥 나왔네?
뽕.
<laughs> 아,
뽕바.
뽕뽕바.
이거 똥 아니에요. 이거 똥 아니에요.
뽕바.
아니에요. 저는 뽕 나오는 거야. 소화가 안 되면은 비슷해요.
더부룩.
이 사람이 이게 어머, 거북!
거북바. 거북. 거북아!
거북아! <laughs> 이 사람이 거북해서 알을 낳았어요.
아,
완전 썰렁하죠? 집이 있고 여기에 뭐가 딱 있어요. 누가 딱.
수박바.
수박.
아, 이게 수박이 아니에요. 이게 뭘까요?
마루.
마루!
평상.
네!
수박마루.
하루하루 포도마루.
마루. 호두마루!
아, 수박마루.
<laughs> 아니, 호두를 어떻게 그려?
호두 수박이.
호두 어떻게 그려요? 해봐요. 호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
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연인바.
비슷해. 연인바랑 비슷해.
쌍쌍바.
맞았어! <laughs> 지금 3대3 동점이야.
비바. 비비비.
어머, 이게 점점 비가 커지는 걸 지금 표현하고 있었는데.
맞았어?
우와. <laughs> 땡,
배.
카.
땡.
만두콩.
<laughs> 지금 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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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행크! 행크! 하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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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파부터 했어.
하파, 하파.
하파부터 했어. 행크보이.
맞았어. 여기다 내가 소년을 하나 그리려고 했지. 탱크 같아?
네.
탱 뭐.
같아요. 얼굴 진짜 잘 그리던데?
<laughs> 그러면은 지금 동점이죠.
마지막 문제.
진짜 이거 마지막.
새.
맞아요. 새. <laughs> 이거 병아리 아니에요. <laughs> 척추측만증. 그래서 얘네들끼리 뭐라고 대화를 합니다. 이 대화가 뭘까요? 이거는 길거리 진짜 많으세요.
참새.
아니에요. 비둘기예요.
이거 비비비비.
비둘기. 어머.
참새.
<laughs> 대화를 하고 있어요. 뭐라고 대화해요?
짹짹.
아, 비둘기라고요.
고구마.
구구? 구구? 구구콘! <laughs> 하루가 이겨서 역전을 했어. 자, 그래서 하파 아이스크림 사러 후딱 갔다 오세요. 네.
아.
자, 하파 아이스크림 사왔나요?
네, 나왔어요.
네. 우와! 우와! 아니, 무슨 아이스크림계의 만수르야? 뭐 이렇게 많아?
새로운 게 많아요.
우와!
자, 여기서 하루 뭐 만들 거예요?
저는 이번에 새로 나온 죠크박을 해볼게요.
이게 뭐예요, 죠크박이?
주스바, 스크류바, 수박바 같이 해봐요.
아, 자, 하파는 여기서 뭐 하나요?
말랑말랑한 찰떡아이스 하트 딸기.
와, 이것도 처음 본다.
네, 요걸 한번 해볼게요.
우리 신상 위주로.
네.
자, 우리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합시다. 하파 뭐 먹을 거예요? 자, 하파는 커피 리치바.
저는 이거예요.
이것도 처음 보네요.
네.
<laughs> 자, 하루는 뭐 먹고 갈래요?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참외롭다는 또 뭐야?
이걸 먹어.
참 외로운 사람이 먹는 건가? 저희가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고 왔죠? 조코바는 하루 무슨 맛이었어요?
겉에가 주스바 맛이고 안에가 수박바 맛이.
그러니까 스크류바 맛은 없고 모양만 스크류바예요.
이거 숟갈바 아니야?
수박바.
아, 수박바야?
모양만 스크류바라고 방금 30초 전에 말을 했을 텐데요.
10초도 안 돼.
<laughs> 어? 이거 조수바 색깔이야. 회색.
이 겉에를 감싸줄 거예요.
네, 겉에 이거 찰떡인가 봐요.
저도 이렇게 감싸줄 거예요.
네.
자, 김밥처럼.
자, 정말 대충 <laughs> 하는데.
자, 저도 이렇게
둘이 동시에 동싸. 이게 보면은 하루는 정말 이렇게 되게 터프하게 하고 하파는 되게 섬세하게 하고.
섬세해.
<laughs> 스스로 벌써 됐어요?
됐어요.
이거 있잖아. 그 체육대회 때 바톤 있잖아. 바톤 같아.
자, 이제 모양을 만들어줄 거예요.
네, 맞아. 스크류바 모양 내는 게 어렵죠. 엉덩이가요? <laughs> 뭔가요?
하트예요, 하트.
아, 이게 하트예요? 아, 어떻게 스크류바 모양이 될지. 오. 오. <laughs> 봐봐, 이게.
이렇게 이렇게 4개 해서 여기 이렇게 꼬면 돼. 아니, 근데 지금 모양들 다 지금 엉망됐잖아, 지금.
그럼 그 기존 모양이, 다시 이게 꿀 골라. <laughs> 얼얼얼 골라고. 전에 하파가 스크류바를 만든 전력이 있잖아요.
조회수가 엄청나게 나왔어요.
오, 그래가지고 꼬래요.
더 깊숙이 해야지.
다시 해봤어요. <laughs> 꾹 눌러주래요.
오.
과연 될지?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laughs> 나온다! 오! 오, 하파는 지금 두 개 찰떡 만들었어요. 오, 지금 하루 성의 표현하는데 역시 아이스크림의 하이라이트는 성의 표현이죠.
이 글리세린을 묻혀주고 있어요.
네. 아, 되게 시끄럽게 하네.
되게 지금 잡을 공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엄청 커, 이거. 이게 약간 떡이라서 그 약간 밀가루가요, 그게?
여기라서 이게 밀가루 같은 이런 게 좀 표현이 돼야 돼요.
아, 진짜 같아, 이것도.
오.
그 찰떡 아이스 보면 약간 좀 약간 딱딱한 듯한 느낌 있잖아요. 딱 그 느낌이 딱 나는데? 아, 그럼 우리 한번 이거 치우고 볼게요. 짠! 지금 한번 봐봅시다. 오!
오! 와! 진짜랑 한번 비교 한번 해주세요.
진짜 여기 있어요.
우와, 이게 더 진짜 같은데?
아, 그렇죠. 이거 좀 녹아가지고.
이게 더 진짜 같아.
이게 진짜 같아요.
우와. 자자자자자.
자, 전 뒤에서 나옵니다.
오, <laughs> Big size, big size. 자, 진짜랑 비교해주세요.
두 배, 두 배.
전부야, 전부? 와, 근데 이것도 가짜가 더 맛있어 보여. 이거 색깔은 조금 비호감인데 이건 정말 맛있어 보여. 오.
아, 맛있겠다.
오.
오. 자, 먹어볼까요?
이 포인트죠? 이 젓가락으로 딱 했을 때.
네, 쑥. 오, 오, 진짜 같은 느낌.
오, 이 쑥 들어가는 느낌.
오, 쑥 들어가는 느낌 진짜 같아.
오.
오, 이게 잘 안 떼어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잘 안 떼어져. 아, 오, 맛있겠다.
오.
오.
야.
아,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맛있겠죠?
진짜로 진짜 같아. <laughs> 쫄깃쫄깃해요?
너무 맛있어요.
달콤하고.
진짜 같죠? 진짜 같지?
오. 자, 하파가 취미생활로 만든 클리어 슬라임.
자, 이렇게 딱 넣고.
넣고.
아우.
손 차갑겠다.
차가워.
<laughs> 아, 참. 오, 이쁘다.
오, 갑자기 팍 풀어졌어.
왜요? 아이스크림 녹으면서 그러는 건가요?
그런가 봐요.
<laughs> 완전 부드러워 보여요.
오, 보세요. 완전, 완전. 오.
어우, 소리도 좋아요. 와, 아까 갑자기 뭐 화려한 기술 봤는데, 방금. <laughs> 방금 뭐예요?
화려한 기술.
방금 뭐예요? 무슨 기술이에요? 막 이렇게 손을 두 바퀴 막 돌리던데?
그래? 이거 하루가 좀 하길래 한번 해봐.
아, 그래요?
나 너무 맛있어.
<laughs>
이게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에
뭐 수타면 만들어? <laughs>
와, 이거 어떡해.
아, 어떡해, 숨 못 쉬어요. 어떡해. 아니, 아빠! 몇 번 하면 여러 번.
아, 이거. 이거 역대급으로.
역대급으로 묻었어. 어머.
와우.
오, 슬라임이 옷에 묻은 채 열심히 플레이하고 있는 아파.
이렇게 하던데.
<laughs>
자, 여기까지.
네. <laughs> 자, 하루 죠크박. 자, 자.
다시 NG, NG.
아니, 둘 다 왜 그래, 오늘? 자, 하루 죠크박.
좋고요.
오.
오.
이거는 입에서 이렇게 싹 이렇게 돌려 <laughs> 먹으면 맛있죠. 자, 수박바.
자.
오! 우와, 진짜 수박바야, 수박바.
우와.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먹어봐요. 맞아요. 이거 먹을 때는 막 싹싹 막 그런 소리 들리잖아요.
아, 너무 싫어.
그거 너무 싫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녹여갖고 먹어야 돼요.
예.
오, 손 안 차가워요? <laughs> 하루는 옷에 묻히지 마요. 오,
오,
뭐야? <laughs> OS 말해줘. 진짜 조스바가 막 넣는 듯한 그 느낌.
느낌이 대박.
<laughs> 오랜만에 들어본 것 같은데? 대박.
우와.
쫀쫀하네요. 오, 거품도 잘 되고.
진짜 껌 같다.
오.
오.
우와!
많이 묻었다.
진짜 오늘따라 튀긴 것도 아니야. 손 치워봐요. 오, 이렇게 많이 묻었어요, 여러분. 아, 정말.
뭔 일이야.
아, 그러니까. 아.
오.
오, 바풍 잘 된다. 오, 와, 이것도 뭐야, 이것도. 내 카메라! 여러분, 주작 아니에요, 이거.
난장판이야, 난장판이야.
이게 뭐야, 이게!
마무리합시다.
빨리 마무리합시다. 더 큰일 나기 전에. 지금.
자, 여러분.
아, 네, 난장판이었어요.
오늘 대참사가 여러 번 일어났습니다.
네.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